안녕하세요. 슬디오의 슬밍입니다. 오늘은 처음으로 사연 라디오를 찍어보았습니다. 일 화는 익명님의 사연 체육선생님의 차별입니다. 그럼 사연 들으러 가시죠. 안녕하세요. 제 사연을 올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전 평범한 초등학생입니다. 이 일은 예전부터 계속되었는데요. 체육쌤은 항상 남자애들만 무거운 거 들으라고 하고 여자들은 아예 들지 말라고 하고 가벼운 것만 들으라고 해요. 그리고 항상 남녀 따로 게임할 때 남학생만 많이 시켜줘요. 남자들이 게임을 먼저 하는데 저희들이 왜 남자 먼저 해요? 라고 물으면 쌤이 남자들이 잘하니까래요. 진짜 어이없었어요. 그리고 저번주에 축구할 때 남자만 골키퍼 하래 하라고 해요. 이번엔 여자는 무조건 뛰어라네요. 저도 이게 차별인지 잘 모르겠지만 차별인가요? 네, 사연 잘 들었습니다. 차별인 것 같네요. 익명님, 체육선생님 차별 계속하시면 부모님께 말해서 그 선생님을 잘리게 하는 게 어떨까요? 저는 이 방법이 좋다고 생각하네요. 지금까지 슬디오의 슬밍이었습니다. 제가 녹음은 처음에서 버벅대는 점 양해 바랍니다. 그리고 사연 남기고 싶으신 분들은 제가 설참 댓글 일 대일 옵션 링크 남기겠습니다. 거기서 사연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. 그럼 지금까지 슬디오의 슬밍이었습니다. 다음에 봅시다. 안녕히 가세요.